안녕하세요. 디지털 템플릿을 제작하는 홍지다이어리입니다. 연말이면 취향에 맞는 달력을 찾느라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아이패드의 키노트로 정말 간단하게 나만의 달력을 만드는 방법과 프린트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 연간 달력과 월간 달력을 준비했습니다. 아이패드만 가지고 완성하는 나만의 달력. 키노트가 처음이신 분들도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디자인으로 준비했습니다. 기본기만 알면 무한으로 활용할 수 있는 키노트 사용 팁과 캘린더를 제작할 때 주의사항과 자료 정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 작업은 아이패드 기본 앱인 키노트로 진행됩니다. 키노트 화면을 켠 뒤 프레젠테이션을 생성해 주세요. 저는 기본 흰색으로 테마를 선택해 주었습니다. 키노트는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앱인데요. 저는 몇 가지의 기능을 활용해서 캘린더, 플래너, 다이어리 등 다양한 디지털 템플릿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몇 가지 원리만 알면 나만의 템플릿을 제작할 수 있어요. 우선 점 세 개의 기타 도구에서 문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슬라이드 크기에서 사용자화로 들어가고 위에 숫자를 입력해 주세요. 완료를 누르면 슬라이드의 크기가 에이포 용지의 비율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펜슬을 잠시 누르고 드래그해서 개체들을 선택한 뒤 지워줍니다. 이제 이 공간에 도형과 폰트, 표 등을 넣어서 캘린더를 디자인해 볼 거예요. 프레젠테이션 도구창에서 플러스 모양의 추가 버튼에서 도형에 들어가서 아래 기본 카테고리에서 사각형 도형을 꺼내줄게요. 도형을 상단에 위치시킨 뒤에 가로 너비에 맞게 늘려줍니다. 그리고 도형을 선택한 상태로 붓 모양의 편집 도구를 눌러서 스타일 카테고리에서 채우기로 가면 도형의 색을 바꿔줄 수 있어요. 그리고 캘린더에 필요한 텍스트도 추가 도구에서 찾아서 넣어줍니다. 텍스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편집 버튼을 누르면 해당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텍스트에서 서체를 찾아서 바꿔주었습니다. 서체 정보는 더보기란에 넣어둘게요. 그리고 텍스트의 컬러도 이 카테고리 내에서 변경할 수 있어요. 텍스트 상자에 직접 입력해보면 변경된 설정들이 보일 거예요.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여 펜슬로 이동시켜줍니다. 그리고 개체가 선택된 상태에서 Alt키와 방향키를 눌러서 개체를 복제해줍니다. 위에 단축키를 메모해 두시면 보다 빠르게 작업하실 수 있어요.
하단에는 여러분이 넣고 싶은 문구를 넣고 크기를 조절해주세요. 이번에는 추가 도구에서 표를 선택해서 달력을 만들어 볼게요. 어차피 다듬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아무 표나 선택해도 됩니다. 일단 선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선 두께를 굵게 한 뒤에 보여드릴게요. 또 하나의 팁을 알려드리자면 표에서 Alt키와 방향키를 누르면 해당 방향으로 셀이 추가됩니다. 이 방법대로 셀을 추가해서 가로 칠 행, 세로 칠 열을 만들어주세요. 표를 만들면 내부의 텍스트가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어서 원하는 서체와 크기, 컬러나 정렬 등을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저는 에스코어 드림 굵기는 사, 크기는 십오 포인트, 컬러는 짙은 회색으로 맞춰주었습니다. 우선 월요일로 시작하는 달력을 만들어 볼게요. 표를 선택한 뒤 꼭지점을 잡고 크기를 줄여줍니다. 요일 칸을 선택한 뒤 편집 도구에서 옅은 회색으로 배경을 채워줄게요. 아직도 좀 큰 감이 있어서 폰트는 십이 포인트로 하고 크기도 줄여주었어요. 표 안에 모든 셀이 정사각형이 되도록 할 때는 표에서 행과 열 크기에서 높이와 너비를 동일하게 맞춰주면 정사각형이 됩니다. 그리고 위에서 사용했던 텍스트를 복사해서 아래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매번 설정하기 귀찮을 때는 기존에 빼두었던 것을 복사해서 사용해요. 표를 복제하기 전에 표 내부의 셀 속성을 변경해 줄 건데요. 토요일은 파란색, 일요일은 빨간색으로 텍스트 컬러를 바꿔주세요. 표 안에 텍스트가 없는 상태여도 셀 자체의 설정을 맞춰두면 숫자를 입력했을 때 자동으로 지정 영역의 컬러가 나옵니다. 텍스트가 조금 진해서 에스코어 드림 삼으로 굵기를 바꿔주었어요. 이렇게 적당하게 설정을 했으면 다시 표 안에 텍스트를 지우고 텍스트 상자와 표를 둘 다 선택한 뒤에 그룹으로 묶어줍니다. 그룹 지어진 미니 달력을 Alt키와 방향키를 눌러서 복제해주세요. 움직일 때마다 노란 안내선이 계속 나와서 균형을 맞추기 어렵지 않지만 편집 도구에서 정렬, 가로 방향을 눌러 사이 간격을 정확하게 맞춰요. 그리고 세 개의 개체를 선택해서 Alt키와 방향키로 복제해줍니다. 아래 칸이 좁아서 세 개씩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서 간격을 조절했어요. 연간 달력은 열두 개의 미니 달력이 한 페이지에 있어서 간격이 중요한데요. 그룹으로 묶는 것과 정렬 기능을 익혀두면 정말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체 개체의 높낮이를 한 번에 조절하고 싶을 때는 전체를 그룹화 하는데요. 달력 주위의 여백이 적당하게 남도록 크기를 조절합니다. 여러 차례 그룹 지었던 개체들은 편집 도구에서 그룹 해제를 눌러서 그룹화 했던 만큼 해제를 눌러줍니다. 전체 크기를 그룹 상태에서 줄이면서 정사각형이 무너진 것을 조절해 줄 건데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한 뒤 개체를 선택하고 편집 도구에서 행과 열의 크기에 높이와 너비를 동일하게 맞춰주면 전체에 적용됩니다. 조금씩 조절할 때마다 중심점이 달라져서 세로 개체들을 한 번에 정렬해 줄게요. 번거로워도 이런 과정들이 있어야 템플릿의 완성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마무리로 전체를 선택한 뒤 슬라이드의 중앙에 잘 위치시켜줍니다. 그리고 각 월에 맞게 이름을 바꿔주고 일자를 기입하면 끝입니다. 이번에는 완성된 연간 달력을 복제한 뒤에 월간 달력을 만들어 볼게요. 상단은 포인트 디자인으로 사용할 거라서 그대로 두고 나머지만 지워줍니다. 월의 이름을 바꿔주고 일자를 입력할 표를 넣어줄게요. 편집 도구에서 셀의 테두리와 선을 조절해 주었습니다. Alt키와 방향키로 행과 열을 추가해 주고요. 월간 달력도 정사각형으로 만들고 싶으면 행과 열의 크기에서 조절해 줍니다. 달력의 표에서 요일칸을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원하는 비율로 조절해둔 표의 한 줄을 복사하고 다른 개체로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높이를 조절해서 표 위에 얹어두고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너비가 같아서 위에 딱 붙여놓기만 해도 하나의 표처럼 보입니다. 다른 방법은 한 칸을 추가해서 한 칸의 설정만 변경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앞에서 자주 사용했던 행과 열 크기에서 해당 셀의 높이만 조절해줍니다. 아래의 숫자 영역도 정사각형이 되도록 행과 열 크기에서 높이를 맞춰주세요. 요일칸 설정은 두 번 하기 번거로우니 앞에서 했던 것을 복사해서 넣어둘게요. 저는 디자인에 따라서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하나의 개체라서 움직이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숫자를 입력해보면 기본 상태라 폰트가 크게 설정되어 있는데요. 영역을 지정해서 텍스트의 색상과 크기, 폰트를 조절해줍니다. 숫자도 두 가지 타입으로 입력해 볼 건데요. 하나는 일반 달력처럼 중앙에 큰 숫자가 위치해 있는 형태입니다. 프린트해서 달력으로 사용할 땐 큰 폰트가 보기에 편하겠죠.
또 다른 타입은 플래너처럼 숫자를 좌측 상단에 정렬하는 것입니다. 크기를 줄여주고 폰트도 에스코어 드림으로 바꿔주고요. 위의 이미지처럼 텍스트를 정렬해주면 내용을 기록할 수 있는 먼슬리가 됩니다. 일정을 기록하면서 활용하기에는 다이어리 타입의 달력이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기본 레이아웃은 완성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꾸며볼게요. 달력을 꾸밀 때 사용할 이미지를 다운로드할 두 가지 사이트를 알려드릴 건데요. 처음 소개해드릴 사이트는 감성적인 이미지가 많은 핀터레스트입니다. 검색어에 따라서 연관 이미지가 다양하게 나와서 활용도가 높은데요. 단 저작권에 걸릴 수 있어서 개인적인 용도로만 사용하셔야 해요. 저는 달력에 맞는 이미지를 찾을 때 가로 배경으로 검색해 보았어요. 십육 대 구 또는 핸드폰 배경화면의 비율에 예쁜 이미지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미지를 누르고 점 세 개 있는 버튼에서 이미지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다운로드가 굉장히 간단하죠? 달력에 넣으면 정말 예쁠 것 같은 이미지가 많더라고요. 다시 키노트로 돌아와서 방금 저장한 이미지들을 하나씩 삽입해주세요. 이미지는 편집 도구 정렬해서 회전시켜줍니다. 이미지만 들어갔을 뿐인데도 분위기가 확 달라지죠? 이렇게 세 가지 이미지를 넣어보았는데요. 각각의 색감을 완성해 볼게요. 상단에 넣어두었던 도형을 선택하고 편집 도구에서 스타일로 갑니다. 채우기에서 색상을 누르고 옆으로 색상환을 밀어서 스포이드를 찾아줍니다. 펜슬을 이미지에 댄 채로 움직여보면 추출되는 색에 따라 컬러가 바뀌는데요. 어떤 컬러가 어울릴지 눈으로 보면서 최종 컬러에서 손을 떼면 색이 추출됩니다. 조금 더 세밀하게 색을 추출하고 싶으면 슬라이드를 확대해서 시도해보세요. 같은 방법으로 스포이드를 꺼내서 이번에는 다른 컬러를 추출해 볼게요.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완성되었어요. 컬러만 바뀌었는데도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도 여러 번 컬러를 뽑아보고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보세요. 이번에는 배경에 어울리게 타이틀도 흰색으로 바꿔볼게요. 포인트 컬러에 따라 텍스트의 컬러도 어울리게 조절을 해주세요. 도형의 편집 도구에서 불투명도를 조금 낮춰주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이제 요일칸을 선택하고 편집 도구에서 셀을 채워볼게요. 도형에 색을 넣을 때와 마찬가지로 셀 채우기에서 스포이드를 찾아줍니다. 타이틀에 맞춰서 요일도 흰색으로 넣어주었어요. 같은 방법으로 각각의 포인트 컬러에 맞춰서 달력을 수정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무한대의 달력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간단한 툴에 여러분만의 감성을 담아서 달력을 완성해보세요. 예쁘게 완성한 달력을 저작권 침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상업용 무료 이미지와 폰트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저는 픽셀스라는 사이트에서 상업용 무료 이미지를 다운로드하고 있습니다. 상업용 무료 서체들에 대한 정보는 블로그에 포스팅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픽셀스에서 풍경이라는 키워드로 이미지를 검색해 볼게요. 핀터레스트가 에스엔에스 같은 느낌이라면 픽셀스는 전시용 사진을 보는 듯해요. 계절감 있는 풍경을 배경으로 달력을 만드실 분들은 이렇게 검색해 보세요. 저는 거리로 검색해서 이미지를 다운로드했습니다. 다운로드한 이미지는 사진첩이 아닌 기기의 파일로 저장됩니다. 픽셀스에서 다운로드한 이미지는 사진첩에서 첨부할 수 없고요. 다음에서 삽입으로 들어가서 저장된 파일을 찾아서 선택해 주어야 해요. 사진 파일의 비율을 유지하고 싶을 때는 달력의 표를 조금 내려서 조절해 주세요. 기존에 사용했던 비율을 사용하고 싶다면 이미지를 잘라내야겠죠? 이미지를 두 번 터치하면 이미지의 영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라낸 부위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두 번 터치해서 조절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비율로 선택하셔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완성한 파일은 피디에프로 내보내기 한 뒤 굿노트에서 열어주었어요. 이미지가 아닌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해 주셔야 더욱 고화질로 프린트할 수 있어요. 굿노트에서 바로 프린트를 해줘도 되고 저장한 파일을 열어서 프린트해도 됩니다. 이번에는 디자인 이후에 달력 작업 부분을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보통 핸드폰 달력이나 프린트해둔 작업용 달력을 보면서 작업하는데 split view로 일정 달력을 보면서 숫자를 입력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은 한 가지 달력을 너무 믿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애플 캘린더에는 이십육 일이 석가탄신일로 되어 있는데 네이버에는 이십칠 일로 되어 있더라고요. 날짜 표기가 정말 중요한 일이다 보니 공신력 있는 달력도 의심을 해야 합니다. 저는 해마다 작업용 연간 달력을 만들고 출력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주의 구분과 주차, 법정 공휴일을 일요일, 월요일 시작 버전에 따라 만들어 두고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수시로 들여다보며 확인합니다. 이렇게 완성한 결과물은 프린트해서 사용해요.
일반 프린터기로 출력했는데도 화질이 나쁘지 않죠? 저는 문서용 에이포 용지가 아닌 미술용 에이포 용지 사이즈의 도화지로 출력을 했어요. 일반 용지와 비교해보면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미색의 용지와 두께감이 주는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좋아하는 이미지들도 뽑아서 엽서처럼 붙여주었어요. 에이포 용지에 이 분할로 프린트하면 에이파이브 사이즈의 달력이 되는데요. 책상에 붙여두고 사용하기에는 이 사이즈가 귀엽고 좋은 것 같아요. 월간 달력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연간 달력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개월씩 묶여있는 달력도 함께 프린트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공간에 어울리는 달력을 만들어서 공간에 아늑함을 더해보세요. 월간 달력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달력에 수정할 부분이 발견되면 즉시 연락 부탁드립니다. 바로 수정해서 업로드해둘게요. 다가오는 연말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